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대한민국 항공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특별한 기체, 바로 2026년형 한국형 소형무장헬기, 즉 LAH를 자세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이 헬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최신 기술력이 집약된 모델로 국방력 강화와 미래항공 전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주인공입니다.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시스템, 성능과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LAH는 기존 프로토타입과 비교했을 때 한층 더 세련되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기체의 저항을 줄이고 날렵한 동체 라인은 전투 환경에서 기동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결과물입니다. 로터는 차세대 복합 소재를 적용해 내구성을 강화하면서도 무게를 줄였으며 스텔스성을 고려한 외형 처리도 인상적입니다. 또한 무장 장착용 hardpoint가 기체 양 측면에 배치되어 있어 대전차 미사일, 로켓포드, 기관포 등을 다양한 임무 환경에 맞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전방에는 대형 강화 유리 캐노피가 적용되어 조종사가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기체 하부에는 고정무장과 EO, IR 센서가 탑재되어 주야간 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2026년형 LAH의 콕핏은 최신형 유리 계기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전면에 배치되어 조종사와 부조종사가 직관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터치스크린과 버튼 조작의 조합으로 편의성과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HMD가 적용되어 조종사가 머리 움직임만으로 목표 지시와 무장 운용을 할 수 있어 전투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조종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임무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방탄 처리된 시트와 내부 패널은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번 업그레이드가 정말 눈에 띕니다. LAH는 신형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출력과 연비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약 270km에 달하며 작전 반경은 400km 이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고도 4000m 이상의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해졌으며 국내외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지형적 특성인 산악지대와 도심 환경에 최적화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진동과 소음을 크게 줄여 조종사와 승무원의 피로를 낮췄으며 적의 탐지를 회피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무장 시스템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기본 장착되는 20mm 기관포는 고정형으로 전방 화력이 강력하고 대전차 유도미사일과 비유도 로켓을 상황에 따라 탑재할 수 있어 대기갑전, 대지 공격, 근접 항공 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형 전자전 장비와 레이더 경보 수신기, 적외선 교란 장치가 탑재되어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무장과 방어 시스템은 LAH가 단순히 소형 무장헬기를 넘어 다목적 전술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듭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궁금하실 겁니다. 2026년형 LAH는 첨단 기술이 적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대형 공격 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대당 250억 원에서 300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성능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유지비용 또한 효율적인 설계와 국산화 부품 확대를 통해 낮추었기 때문에 운용 측면에서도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2026년형 한국형 소형무장헬기 LAH는 외형 디자인에서 현대적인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췄고 내부는 최신 디지털 시스템과 인체공학적 설계로 조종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속도, 기동성, 작전 범위 모두 업그레이드되었고 무장과 방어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어 미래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어 한국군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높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본 2026년형 LAH 헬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부심이자 미래 항공 전력의 핵심이 될 모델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실제 배치되어 활약할 모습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